이리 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형님, 잘못했어요, 형님.
이러는 거야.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 승기도 그랬어요, 승기도. 와.
시간만 쓰게 되니까 손을 묶자, 손을. 이거를 만약에 이리 묶잖아, 몽아. 이리 묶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형님, 잘못했어요, 형님.
이러는 거야.
저만 그런 거 아니에요. 승기도 그랬어요, 승기도. 승기랑 수근이 형이랑 같이 했어요. 승기야, 그제?
예?
승기야, 수근이 형이 하자고 그랬잖아.
야, 말을 왜 바꿔? 자고 있는 거 깨운 게 누군데 승기야?
형님, 형님, 수근이 형이 되게 제일 열정적으로 했어요.
누가 그랬냐?
진짜로요, 저 형님. 저 믿어주세요.
맑고 고운 소리.
아! 1박 2일이 진짜 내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 너무 좋아, 나 이거 너무 좋아.
와, 감지마. 와!
초록빛 바닷물.
와, 너무 좋다, 너무 좋다.
갈매기야!
이리 와!
안 오네. 한 마리만 보면 돼, 한 마리만. 이거 상근이 밥 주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드디어 대한민국 최서남단에 위치한 가거도. 아, 이쪽 가거도는 육지가 굉장히 많이 떨어져 있어가지고요. 예전에 6.25 사변이 났잖아요.
네.
그때도 이 주민들은 몰랐대요.
우와. 그 정도예요? 근데 지금 온 거리를 보면 모를 만도 할 것 같아요.
누가 올라고 해 여기를.
230여 킬로미터를 백길을 달려서 우리가 가거도에 도착했습니다. 가거도에 아주 좋은 영상, 좋은 시원한 그림을 우리가 선물을 해주기 바랍니다. 1박 2일 1사!
어디야, 카메라 어디야?
아이고, 아이고, 올라 고생했어요. 아이고, 고생이 많았어요. 자, 한번 요.
일로 안 안아줄게. 야, 되게 섭섭하다, 니네. 야, 올라, 아, 오빠 안아. 아니, 쑥스러워서 그렇지, 그지?
진짜 진짜 오늘은 왠지 형 풍선 하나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이건가?
가거도에서 환상적인 1박 2일 저희들이 여행을 체험하게 될 텐데요.
와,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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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또 하는가요?
소나무예요, 뭐예요?
와.
우와, 저 나무 뭐야?
브로콜리! 대형 브로콜리! 브로콜리 아니야, 브로콜리!
브로콜리. 아까 꼬마들이 얘기했던 건 호박나무야, 저거는.
아, 그런가 보다.
아, 그런가 보다.
아, 돌 사이에서 나네.
오. 좀만 더 가다가 팔려가는 거 아니에요? 팔려가는 거?
오!
어유.
여러분 뒤에 뒤에 보세요. 와.
와!
좋다. 와. 와. 오, 색깔 봐.
와, 여기 진짜 와, 예.
야, 그 차가 10번에. 야, 여기서 우리 낚시해가지고 감성돔 45cm짜리 잡아가지고 <laughs> 입이 그냥 빛이 나올 때 그냥 와가짝 와가짝 와작 와작
아니, 나무를 봐요, 나무.
그리고 매운탕 끓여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이게 소나무도 아닌데 사계절 나무도 아닌데.
뼈 매운탕.
그래, 매운탕에 소주 한잔에다가 마지막에 라면 사리.
아직 단풍도 안 들었어. 어?
야!
근데 우리 남은 돈이 얼마예요?
1,000원.
<laughs>
그리고 짜고 사면 짜고 돼.
아,
포장만 사면 되죠, 1,000원으로.
어.
라면. 아니 전체 인구가 200명.
섬 뒷면 나왔다. 섬 뒷면.
우와.
너무 커, 너무 커.
우와!
수영하면.
야, 저 길막, 길막.
우와.
우와!
우와, 야, 이 점 되게 크구나.
와.
우와.
와, 진짜.
우와, 저 고래 봐!
왜요?
왜 지 혼자 봐? 오.
아, 샤브샤브.
저기 베이스 캠프 아니에요?
저기야?
잠깐만, 저기가 안 좋으면 저기까지 파도 치겠는데요?
야, 진짜 너무한다. 이제는 여길 데려와?
와, 이거 바닷바람 너무 춥다 여기.
저기 말도 안 되는 데인데.
햇빛도 안 들어오고.
와, 진짜.
아니 지금 몇 시인데 여기 분위기는 저녁이야.
아니, 지금 체감은 한 5시 반 아니에요?
저기 학교였나 봐, 학교.
지금 몇 시예요, 진짜?
와, 저기 봐봐.
그래요?
저기 진짜 멋있다. 저기 한 군데만 불빛 햇빛 딱 들어온 거. 어?
와, 진짜 그러네.
와.
우와, 구름 빵꾸난 대로.
내려간다.
야, 저 진짜 멋있다, 그지? 우와. 와, 바람이 뒤에서 막 떠미네, 그냥. 자, 저희들이 말이죠. 서울에서 목포까지 5시간, 그리고 목포에서 오프닝 2시간, 그리고 목포에서 가거도까지 100km 5시간, 장장 12시간에 걸쳐서 생야생, 야생야생, 생야생, 얼식 버라이어티 저희들이 드디어 베이스캠프에 도착을 했습니다.
5시간. 와.
굉장히 남쪽인데도 불구하고 바람이 굉장히 거세고요.
네.
굉장히 영하의 날씨 춥습니다.
그럼 오늘 여기서 우리가 텐트를 치고 자는 거예요?
우리가 여기서 1박을 해야 되는데요.
네.
지금 이제 우리가 지난주에 우리가 그 텐트를 구입하지 않았습니까?
네.
히말라야에서 낄 수 있다는 텐트를 여기에서 우리가 쳐가지고 여기에서 우리가 1박을 자급자족해야 됩니다.
아, 근데 이제 경사가 있어요.
예.
텐트 치기엔 좀 무리예요.
그러니까 좀 땅을 좀 파야죠. 땅을 파가지고 좀 평평하게 만든 다음에 중요한 것은 여기에서 우리가 다 텐트를 치느냐. 여기는요, 왜냐면 지금 산 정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바람이 거셉니다.
와.
근데 밑쪽에는요, 바람이 하나도 안 분다 그럽니다. 그러면요, 두 명은 따뜻한 밑쪽으로 내려가서 낚시를 하시는 거예요.
저 낚시 정말 잘합니다.
낚시 무조건이에요. 저 낚시 좀 잘해요.
그리고 네 명은 이 거친 바람과 맞짱을 뜨면서 텐트를 짓는 거죠.
예.
일단은 우리가 고기 잡이 두 명이 나가지고 낚시를 해가지고 강성도, 여기 강성도 굉장히 많이 잡힌다 그러거든요.
네.
강성돔을 잡아보시면 어떻게든 한 마리라도 잡아보시면 그거 가지고 회도 먹고 우리 매운탕 끓여 먹으면 되거든요.
이야.
물은 있으니까.
최고. 바보도 잡으면 돼, 바보도.
그러니까
그냥 너무 잡혔네, 너무.
야.
바늘 10개 집어넣으면 11마리가 걸려온다 그러잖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거기에 고기가 물어가지고.
저희가 40마리 잡아올게요, 40마리.
뭐든 잡아가면 되겠죠. 이게 뭐 엄청 가파른 정도가 아니라, 야, 이거.
지금 저기서 저렇게 텐트 치는 것보단 낫잖아.
아, 우리 오늘 여기서 잘 수 있나요? 스탠드도 다 밖에서 잘 그죠?
아, 잡으셨어요? 선생님, 저희가 낚시를 하는 방법을 몰라서 그러는데, 이거, 우와, 이거 잡으신 거예요?
우와.
예.
저희도 이런 거 잡을 수 있을까요?
예.
우와, 이게 이름이 뭐예요?
이거 얼마 몇 시간 만에 잡은 거야?
감생이요.
감생이요?
예.
감성돔.
네.
강성돔이 이거예요?
감성돔.
예, 예.
우와! 강성돔, 저희 이거 잡고 싶은데 이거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돼요?
대박이다, 대박이다. 우와, 대박이다. 이쁜 거 봐.
우와. 아, 감사합니다. 직접 도와주시는 거예요? 네. 우와, 감사합니다.
한번 돌아야 된다니까요.
가만히 좀 있지 말고 돌아요, 옆으로.
고기를 잡아. 가자. 자, 잡아라.
은지야.
오늘 진짜 생선을 꼭 잡아서 매운탕 먹고 간다.
들어가지. 지금 쑥 들어갔지. 그리고 45도로 저기 많이 들어가지 않게, 헷갈리지 않게. 좀 적절하게 해.
아니, 방금 낚시 같이 배웠잖아요.
45도, 45도 유지.
다시 모두 나도 알아요. 다시 모두.
어? 봤어요?
아니. 아, 이게 낚시가 진짜 쉽지가 않다.
야, 여기 보니까
진짜 쉽지가 않아, 낚시가.
없어. 지금 이 시간에 다 자고 있는 거야. 두 개나.
야! 어? 네? 왜 이거 언제 갖고 오셨어요?
낚시할 것 같아가지고 못 잡으면 이거 하려고.
아, 이걸로 낚시하시겠다고요?
나 출발하기 전에 샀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출발하기 전에.
뭔데?
저 이거 세 개랑요. 사장님 그 생선이랑 바꿔주시면 안 돼요? 네? 아, 더 드릴게요. 아, 답이 없다, 답이 없어. 짜증난다, 진짜. 승기야!
어?
승기야, 잡았다!
뭐야, 뭐?
야!
뭐야, 뭐?
야!
아니, 방금 잡은 게 뭐 이렇게 말랐어요? 아니, 방금 잡은 게 뭐 이렇게 말랐어요?
야! 야, 이거. 괜찮을 것 같은데, 이거 국 끓여 먹으면? 안 되나? 근데 호동이 형은 잘 먹을 것 같은데? 아이씨. 얘네 왜 이렇게 안 기쁘냐? 예, 나는 생선 놓고 이렇게 둔탁한 소리 나는 거 처음 봤어.
아, 형 낚시해봤다면서요.
아니, 낚시터는 많이 갔다고, 낚시터는 많이 갔다고.
12시에 12시.
너 낚시 많이 해봤다며.
저는 안 해, 낚시 안 해.
네가 자신 있게 얘기했잖아, 네가.
아, 난 고기 잡으러 가는 게 좋죠.
아, 너는 이게 다 거짓말쟁이야, 너. 아, 됐어.
아, 진짜. 우리 진짜 뭐라 그래요, 가서 이제 어떻게 해?
아, 몰라. 난 네가 못한, 난 바늘 없었다 그럴 거야.
어?
난 네가 한다 그래야지. 난 너 몰라.
아, 대책을 강구해야 되는데.
우리가 새우젓찌개나 끓여 먹을까요? 아, 새우젓찌개 맛있잖아.
새우 잡았다 그럴까?
새우 잡았다.
따라가면 될 것 같아.
선생님 따라갈까?
아, 저 따라.
선생님 일단 집 가실 거죠? 네. 선생님 일단 가시죠 저희.
선생님, 뭐 우선 집에 가실 거죠? 네. 저희도 잠깐만 같이 갈게요.
저희가 그럼 짐 들어다 드릴게요.
예.
이거 짐 가르쳐 주세요. 자, 가자, 가자.
선생님, 제가 드릴게요.
저희가 다 드릴게요.
예, 예.
감생이 뭐
완전 대박이야, 대박! 준비하고 계세요. 진짜야? 잡았어, 완전 대박이야. 잡았다니까, 봐봐.
정말 몽형의 뻥은. 야,
몇 마리? 고등어 한 마리랑 돔 한 마리, 돔.
저 뒷감당 어떻게 하려고 그러지?
야, 빨래 좀 걷어라.
빨래. 선생님 이거 빨래 걷으실 거죠?
이거 선생님 회 드리고 가시 어차피 안 먹으실 거 아니야, 머리랑. 그럼 머리만 받아가면 되잖아. 버리실 때. 그럼 되잖아. 그건 뭐 상관없잖아. 버리시는 건데.
아, 맵거기도 하고 100개도 하고.
근데 회 혼자 다 드시진 않을 거 아니야. 많이 남기시겠지.
남긴 건 우리가
당연하지.
맛있겠다.
이게요, 서울 가서 시가로 따지면 얼마쯤에 팔려요?
한 마리에 거의 한 15만 원?
15만 원이요?
한 마리에.
우와. 야, 그럼 이거 15만 원짜리 매운탕이네요. 야, 뼈만 먹어도 상어보다 좋은 생선이야. <laughs> 뼈만 갖다 줘도 좋아해야 돼. 대박이야, 이거 완전 대박인 거야. 뼈는 꼭 저희 주세요. 저희가 뼈는 꼭 가져갈게요.
아까 우리가 그게 맞나 봐. 대각선 양.
와!
우동이 우동이 불 꺼, 불 꺼, 불 꺼. 칼이 안 된다.
내가 잡아올게. 우와.
대박이다.
완전 자연산, 완전 자연산.
맛있게 드세요.
네, 드셔보세요.
우와, 진짜요?
아니, 괜찮아요.
괜찮은데.
아, 괜찮아요. 예. 아니, 저희는 머리만 있으면 돼요.
머리만 있으면 되는데.
아니, 머리만 있으면 돼요. 진짜 웃긴다. 진짜 웃긴다. 와. 대박이다.
와.
아니, 저 괜찮아요. 아, 먼저 드시고. 아, 먼저 드시고. 먼저.
드시라고.
아유, 제가 먼저.
드셔봐요.
아, 제가 먼저. 아, 제가 넣어드릴게요. 그럼 하나씩, 예. 짠하죠, 짠하죠, 예.
짠.
예. 아유. 너무.
아, 우와.
아,
우와.
아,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아, 뭐 하는 거야? 어? 뭐 하는 거야? 어?
가요. 가요.
잡아온 거야?
야.
어? 잡아온 거야?
네.
잡은 거야?
너 먹고 있는 거야?
아니요, 형님.
아, 이거 먹을 수가 없지. 이거 먹을 수가 없지.
텐트 치고 지금 다 기다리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아니, 야, 진짜. 이 잡은 주제 형들 지금 막 코 빨개져가지고.
딱 보고 얘기해봐. 잡은 거 맞냐고. 넌 이제 출연해봐서 알고 넌 시작하자마자 뭐 하냐 지금 너?
신참이 뭐야 지금?
너 지금 장난하냐?
어?
형들 지금 니네 매운탕 끓여.
야, 너네 먹어. 야, 괜히 이거 같이 먹고 이런 식으로 갈라 그러지 마.
야, 안 먹어. 왜 계속 먹고 있어?
야, 지금, 야, 저기서 지금 비바람 맞으면서 몇 시간째 텐트 쳤는데.
아니, 아니요, 제 말 들어보세요. 제 말 들어보세요. 이게 그게 아니고요.
너,
저 선생님께서
아이고, 아이고.
야, 얘네 진짜, 야, 얘네 이런 식으로.
기본이 안 돼서 기본이.
야, 우린 그 경사진데다 텐트를 쳤어.
야, 팀워크 깨지면 여기서는 자연에서 다 죽고 사는 거야.
얘 정신 못 차리는구나, 얘.
얘 뭐야?
야, 너 뭐냐, 너.
야, 나 먹고 엎드려 뻗쳐 바로.
안 먹어.
바로.
안 먹어. 안 먹는다고.
시가 15만 원이래요.
먹으면,
예?
어?
진짜 이건 다 보고 있어요.
이건 형 진짜 이거 여기서 뭐, 여기 아니면 못 먹는데요.
셋 다 죽일 거야. 어?
소리 없대요 지금.
이거는
나는 수고를 생각해서 못 먹겠어, 나는.
나도 그럼
그럼
아 진짜 한번?
안 먹어. 어떻게 먹어 이거를?
야, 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니네.
너희는 일단 1박 2일 팀워크가 일단 기본적으로 범죄야.
넌 범죄 행위를 하는 거야, 니네는.
그리고
야, 뭐가 생기면 같이 먹고 같이 살고 같이 죽는 게 팀워크이지. 너도 그 생각 그걸 높니?
아니 이거 뼈를 얻어가려고 그랬다니까요. 뼈를요. 우리가 이거 안 잡고 싶어서 안 잡은 거냐고요. 못 잡은 거잖아요.
그거를 너만 먹고 살겠다는 건 범죄잖아.
그래서요. 아니 우리가 먹고 살겠다는 게 아니라니까요.
먹고 살다니 아니고요.
왜 이해 좀 하세요, 형님.
얘기를 해야지.
너희들은 우리 주둥이니?
아니 썰다 주셨다니까 썰다.
그러니까 그럼 거기서 딱 제재를 얘기해야지. 아, 이건 우리가 이러면 안 됩니다.
저희 기다리는 형님들이
이번만.
여차하면 다 죽고 다 사는데 너는 지금 범죄를 저지른 거라고. 범죄! 범죄를 저지른 거라고. 범죄!
형 두 번 씹으셨어요.
딱 한 번만 딱 감고 승훈이 형 몰래 한 번 감아줘. 그리고
맛있죠?
아, 기가 막히다. 해. 형님, 아. 아이고, 선생님 고맙습니다.
와, 야 진짜 가거도 와서 진짜 너무 좋은 거 먹었다.
예, 복 받으세요.
이거 이름 뭐라고 다시 한번?
감독님, 한번 보세요, 감독.
감성돔.
맛만 보세요, 감독. 자, 맛만 보세요, 감독님.
감성돔 자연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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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산.
맛만 감독, 자이사, 자이사, 감독님, 감독님, 자, 가.
아, 네, 초장 떨어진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친구도 이수근 씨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일단 감사 인사를 드리고
네.
네.
우리가 또 이 매운탕 뼈를 가지고 매운탕 끓여 가져가가지고 우리가 맛있게 매운탕 끓여가지고요 오늘 또 저녁을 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앞으로 정말 선생님 인생에 운수 대통나기를 희망해봅니다. 선생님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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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와, 이 자연산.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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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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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